우리 김 과장이 이제 어저께 좀 얘기 좀 나눴는데 칠월 말까지 좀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우리가 급작스럽게 한 주밖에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빠르게 좀 시스템 변화가 좀 필요하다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생각하는 게 지금 현실적으로는 지금 직원을 내놓긴 했지만 뭐 뽑힌다는 가정 보장이 전혀 지금 없잖아, 사실 솔직히 현재로서는. 그래서 토요일, 일요일 날 근무하는 이 두 사람을 일단 주말 운영은 일단 폐쇄하고 잠정적으로 평일날 그 근무로 좀 바꿔야 될 것 같다, 이런 일단 생각이 있고요. 그러기 위해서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김 과장이 하고 있는 일들을 일단은 누군가 한 명은 이제 지원을 좀 해야 되는데, 그 부분이 이제 강 과장이 할 건지 오주임이 할 건지 이 부분은 좀 생각을 좀 해서 결정을 내려야 되겠다. 뭐 일단은 오주임이 일단은 적당하리라 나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, 그거는 이제 뭐 그래도 나는 강 과장 내가 한번 뭐, 뭐 바꿔서 한번 해보겠다 그러면 한번 회의 끝나고 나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. 그래서 이제 근데 오짐이 내려오면 이게 오짐이 김 과장 역할을 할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황 과장이 더 잘 알고 있으니까 황 과장이 김 과장의 역할을 하면서 오짐이 여기 이제 뭐 전화 받고 그 매장 손님 받는 쪽을 할 건지에 대한 것은 만약에 이제 오짐이 내려왔을 때 그것도 이제 좀 정해야 될 것 같다. 음. 자, 이런 부분이 일단은 빠르게 결정이 돼서 준비해야 될 상황이다. 그래야지 이제 그 안내문도 지금 사이트에 그 이번 주까지만 이제 주말 영업을 하는 거예요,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면은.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이제 공고라든가 또 변경해야 될 것들을 전부 다 변경을 해야 되니까 그 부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어, 그래서 이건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은 업무 시간에 대한 부분은 전체적으로 이제 제한을 줬는데, 뭐 그것들은 내가 봤을 때는 팔월 달부터 바로 시작을 하면 큰 무리가 없을 듯 싶어요. 다만 이제 뭐 이 부장 같은 경우는 좀 일찍 나오니까 좀 일곱 시 퇴근하는 걸로 좀 잡았으면 좋겠다. 연장 근무 다 포함되는 거니까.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전체적인 우리 근무 시간을 전체적으로 다 앞당기는 것도 방법이다. 매장을 꼭 뭐 여덟 시까지 하라는 법이 있나? 여러분들이 행복하다면 그 방법도 좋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거는 이제, 그거는 이제 뭐 이 부장의 개인적인 일찍 와서 일찍 일하는 게 본인의 습관이라서 그런 것인지 다른 사람도 동의가 이제 또 다른 거니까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여덟 시까지 해서 고객을 뭐 좀 기다려서 받느니 일곱 시까지만 해도 사실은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매출 그렇다고 해서 매장 매출이 막 떨어지거나 전혀 그럴 것 같지는 않고, 그거는 상관이 없으니까 전체적인 시간 우리 출근 일정을 완전 전체적으로 한번 바꿔볼지 이 기회에 이것도 한번 이 부장이 한번 같이 좀 얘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죠?
아, 또 이제 휴대폰에 관계된 건데, 휴대폰에 대한 부분은 그래서 내가 한번 휴대폰을 한번 뭐 점차적으로나마 놓치기가 좀 아까우니까 한번 해보겠다. 내가 한번 맡아보겠다. 김 과장이 한 부분을 내가 임무 인수를 한번 해보겠다. 요런 좀 사람 있습니까? <laughs> 어? 예, 예, 없는 상황이면은, 예, 없는 상황이면은 어찌됐든 간에 굉장히 나는, 아, 뭐 이런 거 나는 이제 한 번씩 생각할 때마다 엄청나게, 나는 이런 거에 이제 엄청나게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에요. 다른 건 신경이 별로 안 쓰이는데 어찌됐든 간에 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람이 없는데 내가 사무실로 내가 갖고 가서 내가 한번 해볼까까지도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도 이제 여의치가 않은 상황이니까, 그럼 이제 오늘 김 과장이 빠르게 철수할 때는 빠르게, 그래서 어, 그 업체들 다 얘기를 해서 일단 이제 정리를 할 거니까 필요한 부분들을 다 정리할 수 있게끔, 하여튼 김 과장이 가능하면 이번 주 내에 빠르게 끝내버리고 매장에 있는 저희 현관에 앞에 있는 것들도 전체적으로 싹 뜯어내서 이제 바꿔버리는 방식으로 좀 빠르게 해야 됩니다. 예, 빠르게 해야 됩니다. 그런 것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우리가 바람쐬러가 휴대폰 매장으로 했는데 그것도 빠르게 바꿔버려야 됩니다. 그리고 시간도, 근무 시간도 팔월 달부터는 여섯 시 그 일요일 날은 안 하는, 토요일 주말은 안 하는 걸로 변경을 이제 할 계획이니까 그것도 바로 회의 끝나고 나와서 그 부분 누가 와서 일을 할지에 대한 것들 정해가지고 빠르게 좀 결정을 해서 변경을 좀 가져야 될 부분이고, 뭐 그렇더라도 어차피 주말에 필요하면 사람 또 뽑아서 하거나 또 좀 여유 많아지면 하면 돼요. 사실은 뭐 그걸 항상 그랬으니까. 그리고 뭐 일찍 더 저녁 늦게까지 사람이 많이 온다 그러면 사람을 더 하면 되잖아, 예를 들어서. 음. 그리고 뭐 live commerce는 어차피 이제 좀 중점적으로 할 생각은 좀 가지고는 있는데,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으로 또 지원자를 좀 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주로 여성들, 쇼호스트 이런 쪽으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요즘 핫하더라고. 어찌됐든 간에 지원이 많습니다. 근데 이제 매장을 관리하면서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을 내놨는데, 주로 보면 프리랜서 개념으로 좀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의 방법은 좀 아닌 것 같다. 음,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계속 뽑고 이제 테스트는 하겠지만 쉽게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 나타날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다. 급하게 뽑을 필요는 없다. 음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사항들, 그리고 이제 수리, 바닥 수리에 대한 부분은 타이밍이 약간 나왔어요. 약간 나온 거 뭐냐면은 주말에 이거 하면 이거 뜯어내면 엄청나게 바닥 다 갈거나 소음이 엄청나대. 평일날 하면 안 된대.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하면 좋, 좋대. 그래서 이제 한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주 뭐 김 과장이 마지막 날 고생스럽게 좀 한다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날 짐 다 옮겨놓고 토요일 일요일 날 비워놔서 소장한테는 얘기했어요. 저기 잠깐 비워 써도 되느냐. 저기 그 옆에 그 자전거 옆쪽 있죠. 거기다 짐들 다 밀어넣어 놓고 천막 딱 쳐놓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짐 다 빼놓고 바닥공사 토요일 일요일 끝내고 월요일 날이나 다 물건 가져 들어오는 방식으로 하면은 이게 이제 휴가철이고 하니까 이제 타이밍도 좋고 여러 가지로 좋아요. 이제 이게 이제 넘어가면은 좀 요원해집니다. 바닥에 대한 부분은. 어, 이제 그건 좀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이때가 또 타이밍이다. 이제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것도 어, 그것도 이제 그 업체에 또 스케줄을 잡아야 되니까 빠르게 좀 해야 될 부분이다. 음, 음. 이제 그 생각이 있습니다.
그냥 저 옆에 다 하려면은 이거 다 전부 다 드러내야 될 텐데.
음. 그러니까 이제 목요일, 금요일 해야 돼요. 목요일, 금요일. 다 드러내야 됩니다. 음.
근데 그게 저기에 다 쌓아질라나.
음. 쌓아봐야죠. 뭐 쌓아지는 거야. 쌓으려면 다 쌓아집니다. 그 좀 공간 크잖아, 저기. 음. 그 여기 문 앞에다 다 막아놔도 되고. 그러니까 한번 그거는 뭐 여러 가지로 한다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. 내놓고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다른 문제, 이게 이제 관리소 쪽에서 그거 안 된다 하면 이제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, 뭐, 뭐 방해되지 않으면 큰 상관은 없다 그러니까. 또 이제 저기 안쪽으로 놓도 이제 저기 휘트니스라 얘기를 해도 잠시 하루 이틀 정도는 뭐 얘기해 보면 된다고 그러긴 하니까. 그 공간이야. 근데 여기 안에다 넣기는 힘들고, 그러니까 여기 안, 여기다 하면은 가능은 하다. 근데 어찌, 어찌됐든 먼지가 엄청나서 이런 걸 이제 여기 이쪽은 다 이제 덮어놓고 하면은 상관은 없는데, 만약 이렇게 하면 먼지가 다 쌓인대. 그러니까 그거는 염두를 해야 되고. 그래서 바닥에 대한 부분은 어찌됐든 간에 대공사다. 비용도 한 삼백만 원 들어가지만 그거 외에 사실은 우리가 또 뭐 배송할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은 또 하면서 또 해야 되니까, 그게 또 전혀 안 할 수는 없잖아. 매장 판매는 줄이더라도. 그러니까 그 부분은 이제 음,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지만 최대한대로 뭐 거의 이, 삼 일 동안을 그 영업을 못 한다고 보면은 그거에 대한 매출 손실도 상당히 있을 수 있는데, 어찌됐든 간에 이제 팔월, 칠월 말이면 휴가철이기 때문에 확 떨어지는 시점이 돼요. 그러니까 타이밍이다 그러는 거예요. 지금 회사로 봤을 때는. 그래서 그것도 좀 빠르게 결정해서 진행해야 될 부분이다 같아요, 이거를.